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은 한우, 중고차는 한우카, 한우카의 이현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bmw 5 시리즈를 또 들고 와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옵션이 꽤 좋습니다. 530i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는 옵션의 차이인데, 스포츠 플러스가 뭐 통풍 시트라든지 around view 뭐 여러 가지 등의 옵션이 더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건 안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연식과 금액이겠죠. 2017년식의 금액은 3,830만 원입니다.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다른 차들과 경쟁력 있게 많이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다른 차량들보다 꽤 저렴한 편이고, 또 스톤 그레이 가장 인기 많은 G 색깔에 또 내부는 깔끔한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최고의 색상 조합이지 않을까, 또 옵션까지 많으니까 좀 센스 있고 깔끔하신 분들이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차량 설명 들어갈게요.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외부가 M 패키지의 차량이기 때문에 M 시리즈의 모양이 그대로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럭셔리 차량보다 이 차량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뻐. 오케이. 그리고 여기 카메라 보이시죠? Around view가 무조건 있다. 그냥 카메라가 있으면 아, 이 차는 around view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 휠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솔직히 M 휠 중에서는 요 휠이 참 이쁘고, 그리고 브레이크 큰 거 보이시죠? 요것도 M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요거 보면 알겠지만 뭐 M 스포츠는 요게 있어야 돼. 요 마크가 참 이쁩니다. 실내 같은 경우도 상당히 깔끔하죠. 여기 퀼팅 시트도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를 보면 요 우드 그레인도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뭔가 아재스러운 느낌이 하나도 없잖아요. 거기에다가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이쁘게 적용이 됐습니다. 솔직히 실내 같은 경우는 벤츠가 조금 더 이쁘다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요 BMW 실내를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있고 또 디지털 키도 하나를 더 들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가 이렇게 터치로 되어 있고, 그리고 BMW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이 터치가 됩니다. 17년도 당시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터치로 되는 메이커는 BMW 말고는 전혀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BMW가 그만큼 기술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M 핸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 귀엽게 요거 생긴 거 요거 열선 시트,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적용이 되어 있죠. full LED 계기판으로 상당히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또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요. 요게 에코 모드, 이게 스포츠 모드. 전 요게 상당히 좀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을 보여드릴게요. 무난하고 깔끔합니다. 530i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라서 여기 보시면 뒷좌석에도 공조기가 이렇게 고급스럽고 또 정성스럽게 되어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안 돼 있거든요. 이게 530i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라서 가능한 이야기다. 이렇게 듀얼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착좌감 같은 경우는 BMW 자체가 좀 딱딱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벤츠보다는 약간은 딱딱한 느낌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차는 수입차입니다. 독일차이기 때문에 착좌감 자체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또 폭신한 감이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는 꽤 편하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거는 당연히 여기 보시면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있겠죠. 무조건 있어야 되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신차 금액이 꽤 비싸고 또 530i 플러스는 옵션이 꽤 높은 차량이니까요. 트렁크 공간은 그냥 수입차가 국산차보다는 무조건 작다라는 건 요즘에 최근에 좀 많이 느껴서 그냥 트렁크 크기는 어때요? 라고 물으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또 좁지도 않다 정도로는 말해주고 싶어요. 그냥 그랜저보다는 좁습니다, 트렁크가. BMW 중에서는 휘발유 차량이 가장 좋다고도 많이 말을 하죠. 530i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고요. 3,830만 원에 절찬 판매 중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한우카도 많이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